뽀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뽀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뉴비들을 위한 활 석궁 공략 한번 말씀드릴게요. 심층편은 아니고요. 말 그대로 뉴비분들을 위한 거니까 좀 강약, 간략하게 작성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활이랑 석궁 뭐가 더 좋아요? 라는 질문도 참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이 두 개 직업은요, 비슷하면서도 좀 달라요. 일단 원거리지만 활 같은 경우는 평타 기반 직업이고요. 빠른 공속, 그리고 높은 보스 지속딜. 이제 공속이 빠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보스 같은 지속딜에서 프리 딜 했을 때 좋습니다. 또한 때로는 화거, 사거리를 좀 줄이고 공속을 늘리는 거, 또 혹은 공속이 좀 떨어지더라도 사거리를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자유자재로 또 사거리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사거리가 최강인 직업 중 하나죠. 그래서 떼쟁 때 여전히 좋은 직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스킬 딜러라고 이제 제가 저는 적어놓은 석궁은요, 조금 달라요. 활이랑은 공속도 느리고, 아마 완전 뉴비분들은 게임 초반에 석궁을 키워보시면서 이게 좋은 거 맞아? 활보다 공속도 느리고 답답하고 좀 의아해하실 거예요. 석궁의 진가는 좀 나중에 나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석궁은 스킬 딜러고요. 화끈한 광역이 나중에 정말 지팡이 다음으로 또 최고인 직업입니다. 또한 활이랑은 좀 다르게 순간 폭딜이 좋아요. 스킬 개수가 높기 때문에 어, 활처럼 지속딜보다는 좀 폭딜이, 스킬 폭딜이 강한 편이고요. 그리고 지팡이와 같이 시간조각 킹으로 또 꼽히는 직업 중 하나죠. 자, 한번 그래프로 보실게요. 활 같은 경우는 단일 사냥은 여전히 좋습니다. 어, 광역 사냥 하지 않을 때 단일 사냥은 최고이기 때문에 게임 초반에 많은 분들께서 활로 시작을 하는 이유가 요거 때문이죠. 이유는 빠른 공속, 그거 하나입니다. 또한 이제 단체 피브이피는 사거리가 또 길기 때문에 괜찮고요. 하지만 여전히 활 같은 경우는 오버파밍이랑은 좀 거리가 멀고요. 광역 스킬이 좀 부족한 편이라 광역 사냥은 상대적으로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일 대일 피브이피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이게 예전에 작성했긴 했지만 메타가 좀 바뀌고 나서 좀 아쉬워지긴 했어요. 물론 지금은 기본 공격 피해 증가라는 이제 항목도 좀 추가가 됐어요. 보시면은 뭐 성물이나 또 혹은 뭐 장갑이나 이런 거에도 추가가 됐고 아티팩트도 추가가 됐지만 그래도 여전히 좋은 편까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나마 조금 올라왔다는 거, 어, 이전보다 조금 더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아쉬운 점 같은 경우는 역시 광역이 아쉽고 또한 이제 스킬 피해 메타에서 좀 밀려났다. 그래서 시조 같은 거에서 좀 상대적 박탈감을 느낀다. 이 정도입니다.
석궁입니다. 석궁 같은 경우는 이제 초반에는 활한테 많이 좀 서럽지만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그만큼 또 활보다 또 새로운 재미가 있죠. 일단 광역이 정말 시원시원합니다. 또한 이제 단체 피브이피는 어, 사거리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스킬을 쏟아 부을 수 있는 상황만 나오면은 어, 지팡이 다음으로 광역들을 쏟아 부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오고요. 여전히 유지력이랑은 거리가 먼 챔피언이죠. 또한 일 대일 피브이피 같은 경우는 그래도 활보다는 좀 더, 어, 상성도 있지만 또 내가 이기는 상성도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즐겁게 할 수 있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각인 같은 경우는 다 비슷하지만 하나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뭐냐면은 피브이 각인에서 보면은 바피는 모든 직업 공통이니까 생략을 할게요. 원방간에 이제 몸피증 챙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또 이제 공속 챙기시면 됩니다. 근데 석궁 같은 경우는요, 내가 만약에 엠티 이백삼십이 안 나온다 그러면 이제 광역 스킬 다 돌리기 힘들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차라리 공속을 포기하시더라도 엠피 회복을 챙기는 걸 추천드릴게요. 석궁은 광역 스킬을 다 돌리고 못 돌리고 차이가 미궁에서 크기 때문에 공속도 만들어 두시고요. 그리고 엠피 회복도 만들어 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에서 보시면 스킬 피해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공속이랑 엠피 회복에만 집중하시는 걸 보이시나요? 노란색으로. 저는 요거를 보여드린 이유 중 하나가 나머지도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머지를 그냥 버리세요. 저처럼 이렇게 뭐 시속이 뜨든 이렇게. 물론 내가 정점이다 서버에서 십이만 십삼만이다 그러면 챙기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 유저분들은 여기에 집착하시다 보면은 오히려 공속이랑 엠피 회복에 좀 소홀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활 같은 경우는 빠른 공속으로 어둠의 무기랑 집중 사격 때 남들보다 두 방, 세 방, 네 방을 더 때리는 직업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요것도 질문이 좀 있어서 한번 넣어봤어요. 옛날에 제가 실험했던 연구인데요. 공속 이 년 그리고 모피 이 년 뭐가 좋아요? 어, 거의 같거나 비슷했고요. 활로 기준했을 때입니다. 당연히 전설하고 차이도 물어보시기 때문에 적어놨습니다. 전설하고 차이는 명확하죠. 그리고 또 전설을 갖고 계신 분들도 전설 이 년 차이도 물어보기 때문에 적어놨습니다. 분명히 유의미한 차이는 나옵니다. 보이시죠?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아바타는 좋을수록 좋다. 자, 중요 옵션을 좀 말씀드릴게요. 방어구별로. 방어구도 질문이 참 많아요. 채뽀님, 제가 활인데 방어구 못 껴야 될까요? 이런 분 많으신데 어, 일단 방어구들의 특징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천 같은 경우는 엠피 회복의 스킬 피해입니다. 아까 제가 활은 평타 딜러라고 했죠. 그러면 일단 활은 천을 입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가죽은 치명타랑 치명타 피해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치명타에 대한 개념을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치명타 같은 경우는 여기에 레벨 보정이 있어서 몬스터보다 레벨 차이가 많이 나면요, 아무리 내 치명이 높아도 잘 안 터집니다. 그리고 치명타는 치명타 피해랑 같이 올렸을 때 효율이 좋습니다. 아무리 치명타만 높아도 치명타 피해가 낮으면은 의미가 좀 없겠죠. 판금 같은 경우는 특징이 명중이랑 방어 관통입니다. 이 방어 관통은 정말 사냥에 있어서는 가장 좋은 옵션 중 하나이기 때문에 다다익선, 익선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활 같은 경우는 판금을 추천드리고요. 석궁 같은 경우는 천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가죽은 고투력 있으면은 너무 좋겠죠. 자, 상황별 추천이라고 한번 더 넣어봤어요. 그래서 일단 시작은 어, 판금으로 추천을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우리가 방간이라는 게 아까 되게 중요하다 했잖아요. 몬스터 레벨 곱하기 십으로 하신 다음에 플러스 삼십에서 오십을 했을 경우 max의 방간이 나옵니다. 무슨 뜻이냐? 자, 방어 관통이라는 경우는요, 몬스터가 갖고 있는 방어력을 다 깎고 나면은 그 이상의 수치는 의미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정확하게 소수점 단위까지는 체크할 수가 없지만 굿섭에서 많은 분들이 체크하셨고 저 또한 체크를 했을 때 몬스터 레벨 만약에 구십이다. 그러면 구십 곱하기 십을 하면 구백이겠죠. 거기다가 플러스 삼십 혹은 오십 정도 하면은 최고의 데미지가 나옵니다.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 올려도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방간을 가장 치-, 쉽게 챙기는 거는 방어구 마스터리에서 판금 요거 백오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석궁이건 활이건 무슨 모든 직업은 방간이 안 나오는데 내가 사냥 위주의, 어, 플레이를 한다. 그럼 판금을 끼세요. 방간 백오십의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이번에 아마 아티팩트가 나와서 만약에 방간을 끼신 분들은 벌써 체감을 하고 이미 똑똑하신 분들은 느꼈을 거예요. 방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자, 그래서 하시다가 나중에 전설 천에 보면 세트 효과에 방간 칠십오가 있거든요. 그 석궁 같은 분들은 이제 천을 끼시다가, 그리고 활 같은 경우는 판금을 끼시고요. 나중에 내가 치명타 피해도 높고 레벨도 막 구십 몇이 되고 아니면 내가 지금 좀 핵, 핵가급 넣어라 투자도 많이 했다, 그런 분들은 이제 가죽까지 가시면 되고요. 그게 아닌 경우에는 또 피케이를 하는 경우 있잖아요. 내가 피브이피가 위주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판금도 하시지만 병행해서 가죽도 하나 키우시면 좋습니다. 왜냐면은 피브이피에서는 치명타랑 치명타 피해가 좋거든요. 특히 치명타 피해 같은 경우는 일필이랑 업이랑 좀 병행했을 때 가죽 세트의 효과가 빛을 발하죠. 그래서 가죽은 좀 고투력 있었을 때 좋다라는 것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스킬 트리도 제가 라이브 때 너무 많이 질문 받아서 어, 세부적으로 다 넣을 수는 없어요. 어, 상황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대략적인 거, 중요한 것만 넣었습니다. 자, 미궁 광역 같은 경우는 석궁 이렇게 씁니다. 일단 석궁으로는 단일 사냥을 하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광역 사냥 기준으로 이렇게 적었고요. 포인트가 모자르시면 요런 거 빼시면 됩니다. 자, 피브이피는 보시면은 원거리 상대할 때 요거 하나만 바꿔줍니다. 나머지 동일합니다. 어, 속박에서 근거리 상태 쓰시고요. 나머지 원거리는 침묵을 쓰시면 됩니다. 물론 저도 여기서 세부적으로 또 상대마다 좀 바꾸는 게 있는데 그것까지 다 담아드리기 너무 어렵고요. 어, 요거는 꼭 한번 쓰시면 되고, 활 같은 경우는 우측에 있는데요. 어, 간단하게 이제 완전 뉴비분들은 피브이피 때 뭘 써야 되는지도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적어놨고요. 보시면은 씨씨기 위주로 적어놨고요. 이제 충격 사격, 그리고 기절, 그리고 추격, 요게 넘어짐이죠. 그리고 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무나 어파 같은 걸로 이제 폭딜을 하잖아요. 그 각을 잡았을 때 집중 사격이랑 같이 쓰시면은 순간적인 폭딜이 나옵니다. 광역 같은 경우는 이제 화살비랑 추격 화살 두 개가 광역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잘 써주시면 되고요. 어, 이건 구섭 얘기지만 신섭에서 헌터를 쓰시고 구섭분들은 이제 알케에다가 번정을 넣으시면 활도 그나마 시조를 가장 많이 먹더라고요. 제가 테스트했을 때 활은 알케에다가 그리고 이제 칠업일에 번정을 넣으시면 시조가 그래도 만 오천 개 또 나온다. 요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물론 투력이 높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 신섭분들은요, 딴 거 보지 마시고 그냥 헌터 쓰십시오. 제발 부탁드립니다. 한 십이만 투력 이하는 딴 거 보지 마세요. 사냥 유저는 제발요. 뭐 오셔서 저한테 베놈이 어쩌고 뭐 트리니티가 어쩌고 막 얘기하시는데 대부분 그분들 투력을 보면은 막 육만 이천, 칠만 사천, 팔만 사천 이래요. 근데 저한테 와서 채뽀님 혹한의 기사 어때요? 뭐 갑자기 와서 뭐 일필 베놈 어때요? 그리고 뭐 트리니티가 좋다는데요. 검성 어때요? 물어봐요. 혹시 라인이세요? 아니요. 투력은요? 칠만 이천인데요. 중립이에요? 네. 그냥 헌터 쓰십시오. 구섭분들이 헌터를 그렇게 괜히 오래 쓴 게 아니에요. 나중에 가시면 이제 아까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뭐 베놈이든 디스트로이어든 뭐 트리니티든 뭐 기타 홀리 카운터든 그런 걸 이제 칠백 찍고 더 좋은 순간이 옵니다. 하지만 지금은 헌터 쓰시는 게 맞아요. 뭔가 다 남들 쓰는 거 써가지고 뭔가 상대적으로 좀 특별하고 싶은 심리는 이해해요. 하지만 어, 구섭에서 수많은 분들이 경험을 해본 거를 정답이 있는데 굳이 엇나갈 필요는 없잖아요. 어, 일단 헌터를 열심히 렙업하고 스펙업 하셔가지고 나중에 좀 좋은 걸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끔 가다가 활이랑 석궁으로 어, 저도 억세랑 월드 사냥하고 싶어요. 그런데 솔직히 활이랑 이제 석궁 같은 경우는 유지력이 멀다 보니까 전방, 뭐 전투봉, 건방, 맨손 요런 직업들만큼은 안 나와요. 그래서 굳이 하시겠다면은 어파 번정 팔라딘을 쓰셔야 되는데 그렇게 추천은 아니고요. 어차피 딜러니까 내가 선택한 직업 많이 왔다 갔다 하십시오. 제일 추천드리는 거는 헌터로 왔다 갔다 하시고 지식작을 쌓을 때까지는 어파 팔라딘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간단하게 준비한 뉴비들을 위한 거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잔재 어빌도 질문이 참 많아서 제가 다음 영상은 이제 뉴비를 위한 잔재 어빌, 첫 나의 잔재 어빌은 뭐가 좋을까? 요거 한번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뽀티비였습니다.